대부분은 보면 일 년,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걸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도 경험적으로 해보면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서 내가 내야 될지부터 모릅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도 에스씨아이나 SCI Expanded나 이렇게 Scopus가 조금 그래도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국내 학술지 정도로. 근데 SCI Expanded나 에스씨아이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큰 어려움이 굉장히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야 되는지부터, 또는 어디 어디 학교에서 짚어줬다 치더라도 그럼 cover letter는 어떻게 쓰고 어디다가 contact을 하고 어떻게 올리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Expanded와 에스씨아이가 있는 거고 Scopus가 있는 거고 impact factor에 따라 다른 건데 대부분 어, 굉장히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우리가 삼, 이 점 오 이상만 돼도 굉장히 우수한 논문입니다, 보면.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저널을 찾는 것부터 못 찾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어디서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 찾는 것도 이제 아까 음, 이런데, 이런데 웹사이트에서 찾는 거니까 좀 알려주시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작성을 해서 우리가 해보면은 아까 cover letter 작성하는 것부터 어려워요. 이게 보면 이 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 어떤 분야에 어떤 어떤 저널이 있다라는 거를 좀 list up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어디를 내겠다라는 건 그냥 단순히 아 내가 여기 마음에 들어서 내면 안 됩니다. 기존에 통과된 논문들을 서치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자 하는 주제로 비슷한, 비스무리한 논문들이 통과된 것들이 있는데 내야 됩니다. SCI 백 퍼센트. 그래야 받아주는 거지. 그렇지 않고 내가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그냥, 그러니까 학회지마다 주로 어, 선호하는 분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통과된 주제로 내야 되는 거지. 안 그러면 그 뭡니까? 본격적인 심사 가기 전에, referee, 가, referee 가기 전에 그 전서부터 이제 탈락이 돼버리는 거죠. 기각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cover letter 쓰는 것도 이렇게 <clears throat> 요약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안에 내용은 이제 contribution이 있어야 됩니다. 기존 선행연구와 달리 우리 논문의 기여도가 뭔지가 명확히 들어가야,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간사격들이 봐요, 먼저. 이, 그리고 이 학회지 틀에 기본적으로 맞게 작성이 돼 있는가부터 보거든요, 형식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먼저 잘 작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커버 레터를 작성하고 참고문헌이나 이런 것들 아까 에이피에이 방식으로 인용하는 거 정말 꼼꼼하게 봅니다. 이런 데는. 그리고 이제 그림이나 표도 어, 그 형식에 맞게 잘 해야 되고, 특히 중요한 건 영어입니다. 영어. 뭐니 뭐니 해도 단어 하나하나가 이 구사하는 영어가 원어민들이 쓰는 거와 영어를 오래, 그리고 학술지, 해외 학술지에 오래 냈던 분들하고는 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처음 해보신 분들하고는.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이런 고객들이 오면 반드시 그 분야의 학회, 해외 학회지에 경험이 있는 박사님이나 교수님들이 이렇게 지도를 하도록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저널별로 투고받는, 선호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규정도 꼼꼼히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이 심의하는 에디터들이 이제 그